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자, 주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를 살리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죽음에서 부활로 넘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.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이 바로 생명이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는 날마다 묵상하고 내 안에서 날마다 입으로 선포하고 터져 나오게 해야 할 것입니다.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. 너희들은 소금이 되라. 너희들은 빛이 되라. 한 적이 없습니다. 너희들은 소금이다. 너희들은 빛이다. 우리 존재입니다. 우리는 소금이고 빛인데 이 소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처음에는 솔트가 있습니다. 소금이죠. 또 하나는 이런 소금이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위에 소금은 뭐예요? 이건 가는 소금입니다. 밑에 있는 소금은요, 당연히 글씨가 크죠. 굵은 소금입니다. 자, 가는 소금은 어떻게 하느냐? 이것은 가정에서 여러분들 자녀를 돌볼 때 소금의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것이고, 이 솔트는 선교라든가 전도라든가 또 나가서 열심히 이웃을 사랑하는 굵은 소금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가는 소금으로 살지 굵은 소금으로 살아갈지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선택하십시오. 할렐루야! 아멘!